리제이맥스. 이게 뭐지? <laughs> 야! 미친 거 아니야? 갈매기. 진짜. 와, 쓸데없이 진짜. <laughs> 짜증.
おとなしく香る君のその髪が僕の心を躍らせたんです。
내가 저렇게 소리를 내? 내 뭐야?
今はそれだけで
야!
めます。
아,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나 진짜 이제 화낼 힘도 없네, 진짜. 와, 진짜 딱밤을 딱밤 마렵네, 진짜로. 아, 미친 거 아니야? 와, 창문 닦는 소리가 나. 어떡해.
その溢れたため息の君の
아, 음 다른 거 킹받아! 진짜! <laughs> 아, 음 다른 거 킹받아! 너무. 아, 나 어이없네, 이거. 아, 날 그냥 악기 취급하잖아, 이거. 이건 창문 닦는 소리네요. 소형견이 짖는 소리 같다고? 그래? 리제는 유명한 악기임. <laughs> 사람 소리가 어떻게 이렇게 경박하지, 나와. 와, 사람 소리가 어떻게 이렇게 경박하지? 경박하지? 야! 야, 이건 이용당한 내 입장도 생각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거는. 이거 억울하네, 진짜로. 야, 이거는 내가 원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렇게 편집 당한 건데 이거 악마의 편집이에요. 이거 이거 그, 그 킹넷 어 당한 거야, 이거는. Hey hey, don't 경박 브로. 너 달래고 싶은 거야, 놀리고 싶은 거야. 둘 중에 하나만 해, 진짜. <laughs> 아, 소스를 제가 언제 줬어요? 난 그냥 웃, 웃었을 뿐인데. 아, 억울하네. 용서하지 않겠다, 이 자식. 새우깡 한 봉지 다 달렸음. <laughs> 난 먹은 적 없어! 이 자식아! 난 먹은 적 없다고! 주고 말하면 억울하지라도 않, 진짜. 내가 얻어 먹었으면 말, 억울하지라도 않아. 응.
아니요, 저 말고 제가 잘해요. <laughs> 저 말고 제, 제요. 생각, 난 아닌데 생각 마, 생각, 난가, 생각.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 아.